어? 신라호텔? 뭐 갑자기 신라호텔이 나와? 와, 나도 여기에서 수영한다고?
니네가 말을 잘 들으면 여기서 수영을 하고,
어떻게 잡으려?
응? 신라호텔에서 자는 거지.
네? 말 잘 들으자.
근데 뭐
그럼 잘...
오늘 결혼식 하나 보다.
네? 네? 맞네. 맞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오늘 누가 결혼식 하지?
그건 아빠 잘 모르겠어. 우리 아는 사람은 아닐걸?
그건 맞겠네.
어딘지 알려주세요. 조용히 말해주세요.
또 콩가리.
자, 기다려보세요.
우리가 제일 끝으로.
자, 들어갑시다. 우리 집이 어떤가 봅시다.
우와, 우리 끝에 한 거 처음.
오,
신발 벗네.
신발 여기 나무까지만 하면 돼.
네?
응. 저기 아빠 이름 적혀있네. 와, 여기 보인다, 맞지? 여기 자동차 구경하기 좋게 돼 있네. 오, 저기 롤스로이스 있다.
저희!
벤틀리도 있고
민간비네. 민간 보이지도 않구만.
우와, 지방에! 저희 그리고 페라리도 있네?
페라리도 있어 여기.
어반 휴야지냐?
그냥
공 하지 마. 둘이 놀아 그냥. 공 너무 많아서. 좋아요. 얘들아 좋아요.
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아니면 뻥칠 거예요.
우리 먹쟁이 안녕. 와봐, 둥둥 뜰 수 있잖아. 수영 헤엄쳐봐.
우와, 잘한다.
그래.
잘했다.
이거 폭포 구경 가자, 아빠랑. 긴장만 안 하면 돼. 놀라지만 않으면 돼.
가고 있냐봐요. 가고 있는데 너무 가려.
어?
가고 있는데 너무 안 가려.
천천히 가는 거야.
가만히 있어. 힘 빼고, 힘 빼고. 너 모자 어땠니?
엄마를 철저하게 배제하고 찍고 있어.
고마워. 나 혼자 잘해.
혼자 해봐.
혼자 해. 자려고.
오, 수영을 잘한 김찬우 씨군요. 너는 왜 아빠한테 매달려 있냐? 너도 해봐라. 그 둥둥 떠 있는 것도 재밌어.
둥둥 떠있으니까
김찬우 사장님 아주 제대로 즐기시네요.
여기 어디예요?
신라호텔이요.
아난티 아니에요?
아난티라면서 아까는.
계속 아난티라면서 여기. 아난티죠 여기.
아니요?
어디예요?
신라.
그냥 메뉴만 한 거였어.
그래까지는 안 찍는다. 하지 마라 그렇게. 우리 골고루 잘 먹는 건우.
정말 잘 못 먹어.
우리 말썽쟁이 김짠우.
뭐야?
일로 가면 안 된다. 아빠가 오길 뻔했다. 계단으로 다녀야 되는데 아빠가 걸로 갈 뻔했다. 건우야, 우리 바로 일로 나오면 안 돼? 무조건 계단으로 와야 돼.
내 아빠. 이것 봐. 아빠 우리 파도 팀이야. 형아도 팀 한 명이야. 아빠 해오이랑 파도랑 같은 팀.
아!
형아 B.
무시하지 마.
형아 B야. 딴 데 가요.
아우.
<laughs> 아빠 이거 할 수 있어. 아빠 발로 파도 내는 거.
그래, 그렇게 하는 거 연습이야. 그게 수영 연습.
네?
그렇게 해야 몸이 앞으로 나가지. 뽀글뽀글하네요.
아 시원해.
시원해. 일로, 아, 바깥으로 안 나가게 해야지, 물.
<laughs> 시원하다. 아빠 엄청 시원하지?
맞지? 따뜻한 물에 있다가. 너 일부러 얼굴에 하지.
응.
하지 마.
아야.
아닌 척 하지 마. 아빠 다 봤어.
아빠 파도가 파도랑 태풍이 만나서 파태풍. 엄청 시원하다 여기도.
아, 똥침 금지입니다. 똥침 금지입니다.
으아.
아시겠죠? 똥침 금지입니다.
아.
이거 잡아, 이거. 이거 잡으면 돼, 이거.
아.